안녕하십니까. 저는 한류의 영향으로 한국의 조직이지만 전 세계로 그 영향력이 확장되고 있는 한국코치협회 이사를 지냈고, 또 종교계 코칭 확산본부 안에 기독교 코칭센터 초대 센터장을 역임한 바 있는데, 지금은 한국코치협회가 부여하는 코치 자격에 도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 과정을 운영하고 있는 홍삼열 교수입니다. 죄 많은 인간이 십자가의 대속으로 구원받아서 더 이상 과거에 묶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부르심의 소명을 확인하고 미래를 향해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그것이 복음의 본질인데, 여기에 하나님이 주신 미래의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동반자로서 돕는 방법론으로서의 코칭은 그야말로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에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담당한 코칭과 멘토링 심리라고 하는 과목을 통해서 변동성, 불확실성, 복잡성, 모호성을 키워드로 하는 VUCA 시대의 리더들이 직면한 도전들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무의식과 패턴 등 나름대로의 정신역동 모델을 활용할 수 있게 지원을 해 드릴 것이고, 교회와 각종 비영리단체에서의 조직 운영을 가장 현대적인 개념의 코칭 리더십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. 철기 시대의 구성원들을 리드하기 위해서는 청동기 시대 패러다임은 개선되어야 하는 것이나 마찬가지 원리입니다. 구글의 회장을 지낸 에릭 슈미트가 실리콘밸리 코치의 전기를 쓸 만큼 코칭은 이 시대 리더들에게 탁월한 리더십을 가능하게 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. 이 과정은 사람끼리 나누는 대화에 머물지 않고 복음을 가진 코치와 클라이언트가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코칭 세션에 들어가서 개인 속에 이미 녹여져 시스템이 된 수많은 경험들, 그리고 어제나 오늘이나 항상 성령께서 부어주시는 그 지혜를 통해서 가장 자신의 현장에 최적화된 해답을 발견하도록 훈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
여기에는 코칭 프로세스와 스킬, 그리고 코칭 리더십과 정신역동의 이론뿐 아니라 이를 몸에 익히는 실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과정을 이수한 후에는 약간의 실습을 거친 후에 한국코치협회 코치 자격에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. 코치 자격은 현재의 사역 현장에서뿐 아니라 은퇴 후까지도 사역을 이어가는데 밑받침이 되리라고 확신합니다. 짧은 소개지만 여러분들이 과정과 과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사역 현장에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. 학기가 시작될 때 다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